6시간씩 자게 되면 잠의 부채가 누적이 되는 걸까? 아니면 괜찮은 건지 사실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예요.
잠은 관에 들어가서 자자 이 소리 아니에요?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어차피
근데 관에 되게 빨리 들어가는 거죠.
<laughs> 그런가요?
그런 연구가 있어요. 영국 데이터인데 8만 명 데이터에 이 사람이 몇 시에 입면했느냐, 몇 시에 기상했느냐 데이터로 심혈관 질환, 심근경색이나 협심증, 그다음에 응급실 방문 이런 결과 지표를 봤더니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자는 사람이 제일 혈관 질환이 낮았어요. 좀 재밌는 건 10시 전에 자는 사람은 또 위험도가 올라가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잘 필요 없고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자는 거. 그 다음에 실제로 40대쯤 되면 이제 흉통으로 병원에 많이들 오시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이 보면 다 과로하시고 2시나 3시쯤에 자는 게 한 10년 쌓인 분들.
요 얘기 정확하게 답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수면 시간과 당뇨입니다. 이게 이제 U자형 커브를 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적게 자는 것도 당뇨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키고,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고, 7시간에서 8시간 사이, 요 시간이 가장 당뇨에 유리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